입대식이 마치고 나면 교관들이 이제 줄을 세워서 운동장 옆에 있는 건물로 저희들이 이동을 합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교관들의 얼굴은 천사의 미소였습니다. 그런데 건물 뒤로 돌아가니까 그 천사 같은 미소, 그 인자한 눈빛은 사라지고 한순간에 독사의 눈빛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기합을 많이 줬는지 모릅니다. 그때 이제 교관이 한 말이 지금까지도 기억이 나는데요. 기합을 주면서 그런 말을 합니다. 너희들은 더 이상 민간인이 아니다. 너희들은 이제 대한민국 군인이고 대한민국 군인으로서 민간인으로서 살던 모든 습관은 지금부터 다 버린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걷는 것도 군인처럼 걷게끔 군인으로서의 걸음걸이를 걷게 합니다. 규정이 있어요. 밥 먹는 것도 아무렇게나 밥 먹으면 안 됩니다. 식사 규정이 있습니다. 잠을 자는 것도 아무렇게나 자면 안 돼요. 잠자는 규정이 따로 있습니다. 옷도 아무렇게나 입으면 안 돼요. 옷 입는 규정이 따로 있습니다. 이런 규정들 때문에 처음에 얼마나 좀 군대 생활이 숨이 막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그 모든 군인으로서의 자세가 몸에 익혀지고 어느 한순간에는 내가 살아가는 군인의 삶이 굉장히 즐거운 그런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군인으로서 지켜야 할 규정과 규범이 있는 것처럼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할 규범과 규율, 규제가 또 있습니다. 그걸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즘 저희가 계속해서 레위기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이 레위기를 보시면 규례와 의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죠? 뭐 어떤 것은 먹어라, 먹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도 하기도 하고, 또 옷을 빨아라, 뭐 피를 뿌려라, 또 밖에 나가지 말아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 레위기 안에 이 규례들이 얼마나 많고 복잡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규례들은 거룩하지 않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한 규례들이고 또 그런 의식들입니다. 오늘 말씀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대속죄일을 정해놓으시고 또 그와 관련된 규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기 위한 영적인 원리 두 가지를 제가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기 위한 영적인 원리, 그 첫 번째는 속죄 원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이 얼마나 죄 앞에서 나약하고 연약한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매년 대속죄일을 드리는 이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죄하시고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게 하셨습니다. 이제 대속죄일이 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대제사장이 먼저 하나님 앞에 속죄를 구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되죠. 여러분, 아무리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결국 대제사장도 인간입니다. 죄 많은 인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대제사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속죄함을 얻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11절부터 16절까지는 대제사장의 속죄 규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11절에서 대제사장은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의 집안을 위해서도 속죄하는 일을 합니다. 저는 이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집안을 위해서 속죄한다는 말에 저는 좀 제 시야가 머물렀습니다. 왜냐하면 목사는 목사만 거룩하면 안 되는 거예요. 목사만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예배자로 사는 것이 아니라 목사의 집안도, 그러니까 목사의 가족들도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게 해야 되는 그런 모범을 지녀야 되는 사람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목사와 목사의 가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에게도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거룩한 제사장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속죄함을 얻어서 거룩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깨끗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주의 복된 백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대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속죄를 구하면서 금향로에 향을 피웁니다. 13절 보시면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가리게 하라 이렇게 나와요. 향연으로 가리게 하라. 그럼 향연이 뭐냐? 성경에 보니까 성경 원문에는 이 향연을 구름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구름. 다시 말해서 이 구름으로 하나님의 시선을 가리워서 이 대제사장이 죽지 않게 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요, 이 향연, 연기 구름으로 이 대제사장을 완전히 가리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이 연기 구름 때문에, 이 향연 때문에 대제사장을 볼 수 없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분이에요. 보는 것에 제한이 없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왜 굳이 향연을 통해서 이 대제사장의 그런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가리우신다고 말을 하는 것일까? 하나님은 바로 그런 방식을 통해서, 그 향연을 통해서 대제사장의 죄를 보지 않고 용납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복음적으로 또 구속사적으로 예수님과 연결해서 이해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향연이 되어주셨습니다. 향연이 되어주신 예수님은 친히 우리의 죄를 가리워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죄가 가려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가 있고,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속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속죄는 몇 가지 제물들이 필요한데요. 수송아지와 또 순염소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이제 계속 속죄, 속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속죄라는 말은 이 성경 원문에 보면 카파르라고 해서 덮는다, 덧칠한다, 혹은 가린다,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속죄의 죄로, 속죄의 피로 씻음 받기 전에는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속죄의 피로 씻음 받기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 그 누구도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은혜를 맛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은 속죄일이 되면 자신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피를 바르고 피를 뿌리는 일을 하죠. 자, 그런데요, 속죄 제물의 그 피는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아주 temporary, 아주 임시적인 거예요. 그래서 매년 해마다 이 속죄 제물을 잡고 또 그 피를 뿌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매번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일시적으로 덮는 그런 그 피가 아니라 영원히 그 피 흘림이 영원히 이제 끝이 나는 한 번의 사건을 통해서 더 이상 그 피 뿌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그 일을 만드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박게 하심으로 그 피로 단번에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7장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그러니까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혈의 피를 흘려 주셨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이 대제사장이 피를 뿌리는데 아무 데서나 또 아무렇게나 피를 뿌리지 않습니다. 여기에도 규례가 있고 순서가 있습니다. 이제 피를 뿌릴 때가 되면 이 대제사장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갑니다. 지성소 안 저 깊은 곳에 속죄소, 법궤 뚜껑인 그 속죄소에다가 피를 뿌리죠. 그리고 나와서 성소에 피를 뿌리고요. 그리고 나와서 번제단에 피를 뿌립니다. 밖에서부터 뿌리지 않고 왜 안쪽에서부터 뿌렸을까요? 여러분, 지금 이 아론이 뿌리고 있는, 대제사장이 뿌리고 있는 이 피는 나중에 신약에 가면 우리가 이제 구약의 많은 부분들은 항상 신약과 연결이 되고 결국 구약의 많은 사건들 혹은 많은 것들이 예수님과 연결된다, 예수님이 예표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피 또한 예수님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그 피가 지성소 저 안쪽에 뿌려졌다. 이 말은 우리의 심령 깊은 곳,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내면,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거룩한 속죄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회개, 우리가 드리는 회개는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회개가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 내 심령, 내 안에 심령이 변하면, 내 심령의 회개가 일어나면, 그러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바뀝니다. 내 마음과 생각이 바뀌면 내 삶의 태도도 바뀌기 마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하여 정말 속죄함을 입되 여러분 심령 깊은 곳에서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가기 위한 영적 원리는 떠나 보냄의 원리입니다. 이제 대속죄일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 온 백성의 죄를 위해서 이제 두 마리 염소를 잡게 되는데요. 한 마리는 잡아서 피를 뿌리고 한 마리는 죽이질 않습니다. 죽이지 않고 대제사장이 두 손을, 보통은 이제 한 손을 얹는데 두 손을 이 염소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기도를 합니다. 안수를 합니다. 여러분, 뭐라고 안수하며 기도했을까요? 하나님, 이 백성들의 모든 불의, 이 백성들의 모든 죄를 이 양, 이 염소에 전가하오니 이 백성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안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안수가 끝나면 이 염소는 광야로 내보내집니다. 그런데 이 광야로 다이렉트로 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 시장을 이 염소가 지나가요. 그럼 이 염소가 그 사람들이 많은 그 시장을 지나갈 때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조롱하고 모욕하고 욕을 하고 그 많은 소리를 들으면서 이 시장을 지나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광야로 가게 되죠. 이 염소가 이제 멀리 이제 광야로 가서 염소가 사라지면 대제사장이 선언을 합니다. 너희 죄가 사라졌다라고 대제사장이 선언을 하게 되죠. 이 대제사장의 선언이 끝나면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환호성을 칩니다. 이렇게 광야를 향해서 떠난 이 염소는 이제 두려움 속에 울부짖다가 결국에는 맹수들에게 물어 뜯겨 처참하게 죽게 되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아사셀 염소처럼 죄를 대신 지시고 영문 밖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광야로 떠난 이 아사셀 염소 처참하게 죽음으로 끝났지만 이 염소는 그 광야에서 힘없이 죽고 모든 것이 끝이 났지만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음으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여 살아나셨습니다. 믿습니까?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백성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두 가지 영적 원리를 우리의 삶에 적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날마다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 회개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른 사람을 예배자로 이끌기 전에 내가 먼저, 내가 목사로서, 내가 직분자로서, 내가 섬기는 자로서, 내가 한 가정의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속죄함을 입은 거룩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떠나 보내야 할 죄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방해하는 그런 옛사람의 모습들이 여러분 안에 아직도 자리 잡고 있습니까? 욕심과 교만과 시기와 분냄과 질투와 원망과 미움과 불의와 불신과 그런 많은 죄들이 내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가로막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일한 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물리치시고 떠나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사셀 염소를 광야로 떠나 보낸 것처럼 내 안에 있는 이 죄들, 내 안에 있는 이 악한 것들 내 속에서 떠나보냄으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사셀 염소처럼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사망의 자리로 떠난 예수님, 그러나 다시 부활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더해주시는 그 예수님, 오늘 하루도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